안녕하세요. 세금폭탄 처리반입니다. 오늘은 증여세에 관한 얘기 좀 해볼 건데요. 세무사님, 증여세 절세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네. 네.
너무 막연한 질문인 것 같긴 한데.
네. 뭐 일단은 전 누가 증여해 주기만 해도 좋을 것 같긴 한데 <laughs> 네. 증여세라고 하는 게 계산에 의해서 어떤 세금이 매겨지는 거잖아요.
네.
그런데 계산 구조를 간략히 보면은 재산 가액이 있을 거고, 거기에다가 이제 공제되는 항목이 있을 거고, 그리고 나면 과세 표준이 만들어지잖아요.
네. 네.
거기에다가 세법에 규정되어 있는 이 세율을 곱해가지고 세금이 산출되게 되는데, 자, 그럼 여기에서 증여세를 절세할 수 있는 방법은 크게 보면 세 가지인데, 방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증여 재산가액 자체가 낮아지거나 혹은 공제를 많이 받을 수 있거나 혹은 세율을 낮추거나 했을 때 증여세가 낮아지게 될 텐데, 그걸 다시 한번 살펴보게 되면 증여재산 공제는 금액이 정해져 있잖아요.
네. 그렇죠. 보통 아는 것처럼 직계 존비속간에는 오천만 원, 그리고 배우자는 육억 공제가 되는 거죠.
어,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뭐 기타 친족 천만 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제 그거는 뭐 바꿀 수가 없는 거고 법이 바뀌지 않는 이상.
네. 네.
자, 그러면은 증여 재산을 낮추는 수밖에 없잖아요, 사실은.
그렇죠.
그거 외에는 세율을 낮추는 건데, 세율이 낮아지려면은 과세 표준이 낮아져야지만 세율이 낮아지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리고 뭐 법이 바뀌어야겠죠. 세율이 낮아지려면.
그렇죠. 예. 그래서 이번에 세법 개정이 통과될 때에는 상증세를 전혀 안 건드렸으니까 좀 아쉽긴 하지만, 어쨌든 이러나 저러나 증여세 절세를 위해서는 증여 재산 가액 자체를 낮춰야지만 가능한 구조죠.
그러면 제가 요즘에 보니까 강남 아파트들 있잖아요.
네.
특히 뭐 반포나 강남 소재 아파트들 보면 요즘에 가격이 엄청나게 오르고 있어요.
음. 어, 네, 부동산 경기가 안 좋다고 하는데 집값 계속 올라요.
그 부동산만 거래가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서울에서도. 그러면서 거의 뭐 거래가 될 때는 신고가가 찍히는데, 그러면 이런 아파트들 증여를 한다고 했을 때 우리가 절세를 좀 할 수 있는 여지가 있을까요?
음. 네. 아. 주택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일반적으로 시가가 형성되어 있는 재산이기 때문에 대부분 분들이 신고하실 때는 우리 집 말고 뭐 옆집, 그 다음에 밑에 집 이런 식으로 이제 유사매매 사례가액을 대부분 적용하잖아요.
네. 네.
어, 근데 엄밀히 살펴보시면 이 유사매매 사례가액을 적용하지 않더라도 되려 더 낮은 가액으로 신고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증여재산가액을 평가를 할 때 일 순위는 당해 재산의 매매가액이라든지 감정평가액 아니면 뭐 공매, 경매가액을 일 순위 가액으로 하고, 만약에 그러한 가액이 없다면 아까 세무사님이 말씀하셨던 유사 매매사례가액이 이 순위 가액이 되는 거죠.
네. 그렇죠. 그래서 내가 증여하려고 하는 그 주택이 이제 당해 재산이 되는 거고, 근데 그 당해 재산이 매매가액, 경매, 공매, 감정평가가액 뭐 이런 가액들이 원칙인데, 그게 없으니까 지금 유사매매 사례가액을 대부분 적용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감정평가를 받으면 그게 우선이 된다는 얘기잖아요.
음. 그렇죠.
네.
네.
그러면 감정평가 금액을 우리가 합법적으로 좀 낮출 수가 있다고 하면 결국엔 증여세도 줄어드는 구조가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뭐 당연히 이제 법 적용을 그렇게 할 수밖에 없으니까 감정평가 가액을 낮출 수만 있다면, 낮게 적용할 수만 있다면 그 가액이 시가가 만들어지는 거겠죠.
네. 네. 그러면 우리가 한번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해 볼까요?
네.
요즘에 가장 비싼 아파트라고 시중에서 얘기하는 아파트가 어디죠?
우리 집?
<laughs>
<laughs> 뭐 사실 고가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죠. 많은데 소위 말해 원베일리도 굉장히 고가 아파트 중에 한 단지가 되겠죠.
네, 네, 네. 그렇죠.
어, 네, 네.
거의 뭐 요즘에 평당 뭐 이억 얘기 나올 정도로 엄청난 가격에 거래되고 있는 아파트인데, 그러면 원베일리 시세를 좀 보면서 저희가 좀 분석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십오 년 일월 달 보면 오십오억이 거래가 됐네요.
네, 거의 평당 이게 삼십 평대니까 거의 평당 지금 이억 가까이 돼가고 있어요.
<laughs> 네, 네.
근데 이천이십사 년 팔월 달에 보면 팔월 이십팔일 날 계약된 건을 보면 사십팔억 팔천, 그리고 이십칠일 날 거래된 거는 사십팔억에 거래가 됐었네요.
음, 음, 저 지금보다 칠억 정도 더 저렴하게 어쨌든 거래가 됐네요.
그러면 지금 불과 육 개월도 안 되는 이 기간 동안 부동산 가격이 엄청나게 오른 건데,
네. 네. 그렇죠. 한 달에 일억씩 오른 셈이네, 거의.
네.
네.
근데 이거를 이제 그냥 일반인들이 보면 아, 단순하게 가격이 많이 올랐구나, 엄청나게 올랐네?
네. 네.
이렇게 느낄 수 있지만 저희는 이걸 보면서 느끼는 게 있잖아요.
네.
저희는.
그렇죠. 사실 저 이거를 보고, 어, 야, 아직 육 개월이 지났나? 안 지났나? 이거부터 지금 눈에 들어와요.
제가 왜 이런 말씀 왜 드리냐?
네. 우리가 그 증여재산을 평가를 할 때 어쨌든 세법에서 정해진 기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증여일 기준으로 해서 앞으로 이제 육 개월, 그 다음에 후로 이제 삼 개월 해서 총 구, 구 개월 기간 내를 증여재산 평가 기간으로 잡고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육 개월이 저희가 중요하게 보는 건데, 그러면 초반에 말씀드렸던 걸 다시 복귀해 보면 제가 아까 일 순위, 이 순위 가격이라는 걸 말씀드렸잖아요.
음. 네, 네. 그렇죠.
근데 일 순위 가격이 그 안에는 매매가격도 있지만 감정평가 금액이라는 게 포함이 되었었단 말이죠.
그렇죠.
그러면 감정평가를 받으면 어쨌든 간에 그게 세법상 시가가 되는 건데, 그럼 감정평가를 어떻게 잘 받으면 세금을 줄일 수 있다, 이런 느낌 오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증여일로부터 전 육 개월이라는 기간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그 육 개월이 되는 범위 내에서 감정평가를 받아야 되는데, 이 중요한 점은 감정평가를 받는 건 좋은데 이 감정평가가 지금 기준으로 받으면 안 되고 그 당시에 그 시가대로 받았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다면 그 금액을 이제 시가로 쓸 수가 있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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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에 감정평가 가액에 대한 기준에 대해서 어떻게 나와 있냐면, 그러니까 감정평가 가액은 가격 산정 기준일과 감정가액 평가서 작성일이 모두 평가 기간 내에 있어야 한다고 돼 있어요.
네.
그러면 평가 기준일로부터 전 육 개월 안이 평가 기간이라고 했잖아요.
네. 네.
그 안에 이 두 가지 일이 들어가 있다고 하면 이건 유효한 감정평가 가액이 되는 거죠.
네. 네. 음, 그렇죠. 그러면은 작성일과 평가 기준일이 육 개월 내에 들어가 있다 라고 하면 그 감정평가이익 자체를 이 당해 재산의 시가로 활용할 수 있다.
네.
이 말씀이잖아요.
네.
네.
그러면 지금 원베일리 이 매매 내역을 보면 이십사 년 팔월이면 현재로부터는 육 개월 전이잖아요.
네.
육 개월 안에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어, 아직 들어와 있죠. 네, 네.
네. 그러면 이십사 년 팔월 달에 그 날짜를 기준으로 가격 산정 기준을 잡고, 그리고 지금 감정평가 보고서를 작성을 한다고 하면 이 가액은 세법상 유효한 시가로 인정받을 수가 있을까요?
네. 그렇죠. 지금 저희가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기준일과 작성일이 육 개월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전 육 개월 기준을 충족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이 감정평가를 받았을 때 아직은 유효한 시가가 되는 거죠.
그러면 보통은 통상 지금 증여를 받게 되면 지금일을 기준일로 하고 작성일을 하잖아요.
네, 네.
그러면 거의 오십오억의 평가가 될 거예요. 근데 기준일만 살짝 뒤로 옮기면 우리는 사십팔억 기준으로 감정평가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럼 그 갭 차이, 칠억에 따른 갭 차이 때문에 증여세가 많이 줄어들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뭐 사실은 칠억의 절반 가까이 세금이 줄어들 수 있는 거니까 굉장히 유효한 절세 방안 중에 하나가 될 수 있겠죠. 별거 아니지만.
뭐 이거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이 얘기를 듣고 약간 뭔가 좀 꺼림칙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그러면 지금은 분명히 오십오억인데 이게 육 개월 전에 사십팔억 거래됐다고 해서 이 가액을 쓸 수 있는 게 맞는가라는 거에 대한 의구심이 계속 붙어 있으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법상의 평가 기간 내에 가격 산정 기준일과 보고서 작성일이 들어가 있으면 유효한 감정평가 금액으로 인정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법리적으로 전혀 문제가 없는 금액이 되는 거죠.
그렇죠. 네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다 시가가 있고 거래가액이 있으니까 증여 재산에 대해서 그래 뭐 거래된 가액이 있으니까 그 가액이지라고 생각을 하시기 마련인데, 조금만 더 살펴보시면 감정평가를 받으셨을 때 크든 적든 얼마라도 절세가 가능하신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막연하게 무조건 매매 사례가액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감정평가에 대해서도 적극적으로 한번 살펴보시는 게 절세를 위해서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세무 전문가랑 상담을 해보시고 이런 것처럼 감정평가를 받아서 절세를 할 수 있다 그러면 뭐 감정평가 받는데도 몇백 들어가긴 하잖아요. 사실 그 몇백 들어가도 결국에는 증여세가 그 이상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이거는 탈세가 아닌 합법적인 절세가 될 수 있는 거죠.
네네. 네. 그렇죠. 네. 아, 그럼요.
네.
어, 사실 이게 법에 정해져 있는 거를 최대한 활용하는 게 절세의 제일 기본일 수 있어요. 뭐 많이들 공부하시니까 특히 또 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절세를 하실지 정말 많은 분들이 문의하시고 공부 많이 하시잖아요. 단순 증여에 있어서도 감정평가 받는 게 훨씬 유리할 수 있으니까 알고 계셨더라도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시기를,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저희 영상 앞으로도 꾸준히 시청해주시면 많은 업무를 하면서 가지고 있던 노하우를 조금씩 알려드릴 테니까 앞으로도 저희 영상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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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도 저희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세금폭탄 처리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